SK하이닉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십일월 십사일자 투자 이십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여러분들 차트 좋아하시나요? 차트 분석으로 SK하이닉스를 보면은 오늘 기술적으로 이십이동 평균선을 지지하는 모습으로 캔들이 나왔어요. 지지 성공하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올라가겠네라고 분석을 기술적인 분석하는 사람들이 했다고 칩시다. 이게 맞을까요? 주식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차트로만 공부를 하면은 그런 실수를 할 때가 많아요. 오늘 SK하이닉스 지지선을 건드렸는데 지지를 성공할지 실패할지를 구별할 줄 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 방법으로 SK하이닉스를 사월 달에 십칠만 원대에 매수를 할 수가 있었고, 이 방법으로 SK하이닉스를 육십삼만 원에 매도를 할 수 있었고, 그리고 지금 지지선을 찾아서 매도했던 거를 그대로 다시 매수하려는 매의 눈으로 지켜보고 있다면 어? 이 녀석 주식 좀 하나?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제가 뭐 주식을 잘하는 건 아닙니다. 어떤 식으로 하냐면 운으로 합니다. 운으로. 근데 운으로 하는데 이 운은요, 근거가 있는 운입니다. 근거가 있는 운이 뭔지 궁금하시다면 제가 사월 이십일일 날 영상 하나랑 십일월 삼일 날 육십삼만 원 찍었을 때 영상 하나, 이렇게만 잠깐 보여드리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SK하이닉스를, 저희 구독자분들과 SK하이닉스를 엄청난 금액을 매수하려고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걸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나 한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디를 지지할지 감히 맞춰볼 건데 맞추는지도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사월 이십일일 날 영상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 영상은요, 육 개월 전에 올렸던 영상이라고 나와 있는데 달력을 클릭하면 정확한 날짜가 나옵니다. 이십오 년도 사월 이십일일 날 구독자분들과 십칠만 팔천이던 SK하이닉스에 대해서 뭐라고 방송하나 한번 들어보세요. 다이아몬드에서 제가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과 뭘 하겠어요? SK하이닉스 매수합시다. 주가가 여기서. 자, 여기까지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자, 제가 영상 시작하는 도입부 일 분대에서 뭐라고 해요? SK하이닉스 매수합시다 하고 방송을 하죠. 왜냐하면 저희 채널은 SK하이닉스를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하는데 이 당시에 장투 목표 주가를 백이십칠만 원이라고 방송을 합니다. 또라이 같죠? 십칠만 원짜리 하이닉스를 백이십칠만 원 간다 그러면 누가 믿어요? 근데 자, 백이십칠만 원은 못 찍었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고 싶은 내용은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날짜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일이죠. 조회수 일만 천팔백 회 나온 영상인데 좋아요가 엄청 많죠. 이 내용을, 재밌는 내용이 도대체 뭔데 궁금하시지 않나요? 한번 들려드려 볼 테니까 들어보세요. 자막을 켜놓고 보여드릴 겁니다.
여기서 지금 동그라미 치는 데서 매도할 수 있었던 게 운이었을까요? 실력이었을까요? 여러분들 주식에 실력이 있나요? 다 운이지. 근데 조금 다른 개념으로 하나 접근을 하면은 어, 깨달음이 하나 생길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이닉스를 매매를 잘했던 노하우를 다 알려드려 볼게요. 과거에 제가 하이닉스를 매도하자 할 때 이 외국인과 기관에 재미있는 현상이 하나 발생돼요. 기관이 매수를 엄청 많이 해줄 때가 있는데 그때 외인이 기관한테 물량을 떠넘길 때가 있어요. 제가 그래서 구독자분들한테 매도합시다, 주가 많이 떨어진다 라고 했던 거예요. 자, 요즘으로 돌아가 볼게요. 요즘으로. 최근에 주가가 여기도 있죠. 외국인들이 매도하는 걸 누구한테 떠넘겨요? 기관한테 떠넘기죠. 그래서 주가가 올랐습니까? 떨어졌습니까? 떨어졌죠. 요즘 외국인들이 매도하는 걸 누구한테 떠넘기고 있어요? 기관한테 떠넘기고 있어요. 여러분들 슬슬 하이닉스 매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중에 혹시 오늘 매수했거나 최근에 매수해서 수익 중이라 기분 좋으신 분들 있을 건데 평균 단가 높으신 분들은 정리하세요. 이거는 여러분들의 선택사항입니다. 선택사항인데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돈 지금 같은 평균 단가에 매수하면 벌어도 일순간은 벌 수 있어요. 일, 이 퍼센트 그거 벌다가 나중에 이제 며칠 지나서 보잖아요. 뭐야, 백만 원 간다며가 되는 겁니다. 자, 이 다음 내용은 들려드려봐야 잔소리가 되니까 일단 여기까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육십삼만 원에 방송을 했고요. 육십삼만 원으로부터 더 올라가긴 했는데 얼마까지 올라가요? 이 퍼센트 딱 더 올라가고 주가가 밀리고 있죠. 지금 다시 산다고 쳐도 십 퍼센트 싸게 사는 건데 저는 오늘 자리가 조금은 의심돼요. 그래서 제가 SK하이닉스 목표 주가가 얼마라 그랬습니까? 백이십칠만 원이라고 했죠. 백이십칠만 원까지 올라가는 게 언제가 될까요? 여러분들도 근데 요즘 증권사들 레포트 올라온 거 보면 아실 거예요. 사 분기에 SK하이닉스가 어떤 호재가 있을 거래요. 에이치비엠포, 엔비디아 공급 계약을 예상하는데 이게 성공을 하면은 하이닉스의 매출과 이익이 폭발적으로 이십육 년도 실적에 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많이 올라갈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라고 레포트가 올라오잖아요. 맞죠? 저도 너무 공감하는 내용이더라고요. 근데 당장 올라간다는 말은 레포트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것 또한 공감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이 기관한테 물량을 넘긴 다음에 둘 다 같이 팔면서 밀리는 증시의 조정과 그리고 대형주의 조정의 형태를 모두 다 갖춰놓은 자리이기 때문에 차트보다는 뭐가 문제예요? 제가 운이 조, 좋은 게 아니고 수급을 믿기 때문에 타점을 저점과 고점을 구별할 수 있다고 했죠. 지금 얘네가 특히나 누가 매수 전환 해야 되냐면 요번에 주가가 엄청 많이 밀리기보다는 지지자리가 이제 곧 나타날 건데 외인이 매수를 해주잖아요. 그때 구독자분들과 하이닉스를 한 주라도 더 사거나 가지고 있는 현금을 딱 넣어가지고 매수하기로 했는데 그날 여러분들 떨어져 봐야지 뭐 얼마나 차이 나겠어요. 그때부터 정말 주가가 상승할 수 있나 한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미 주가가 칠 퍼센트 떨어졌는데 최근에 매수해서 손실 중이거나 오늘 이십일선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확인되지 않은 지지선을 잡은 거라서 리스크를 조금은 짊어 가셔야 되는데 제가 다음 주에 지지자리 때 좀 주제넘지만 하이닉스를 올라가기 좋은 자리가 보이면 알려드려도 될까요? 외인이 최근에 매도를 많이 했는데 이게 매수 전환할 때 강조 드려도 될까요? 그런 타점은요, 구독자분들한테 어떤 식으로 나눠드리냐면 제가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면서 지난번에 십칠만 원대 매수할 때 당일날 영상 올려드릴 때 영상보다 문자를 먼저 보내드려서 구독자분들과 샀던 거고, 우리가 매도할 때는 구독자분들과 사고 파는 자리들을 활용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이번에 진짜 반등 자리인지 아닌지를 제가 알려드릴 때 타점을 공유받을 수 있거든요. 어떻게 받냐면 구독자가 되시면 돼요. 오늘 봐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제 휴대폰 번호 여기 적혀있는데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입니다. 이 번호로 구독이라 적어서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지지라인 때 지난번에 팔월 이십일일처럼 알려드릴게요. 아, 여기 팔월 이십일일 날 매수했다고 한 번 더 적혀있죠. 사월달 영상을 봤는데 요건 무슨 말일까요? 과거에 제가 유월 이십육일 날 주가가 이십사만 원까지 빠진다 했고 매수한 적이 있거든요. 아, 말로 얘기하면 신뢰가 안 가죠. 예전에 찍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유월 이십육일 날 영상을 가져와 봤습니다. 여기 보면은 영상 게시 날짜가 적혀있죠. 유튜브는 영상 게시 날짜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그 당시에 올려드렸던 내용인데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이상 매도하면 죽었다 깨어나도 계단형 상승이 아니고 박스권으로 과거의 추세를 이어서 추세의 저점까지 대략적으로 이십사에서 이십육만 원까지는 주가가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 마이너스 십에서 이십 퍼센트죠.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보고, 그럼 이십사만 원 찍었을 때 제가 가만히 있지 않았겠죠? 팔월 이십일일입니다. 이십사만 원 찍던 날 달력도 꼭 보여드려야 되더라고요. 이십오 년도 팔월 이십일일 날 뭐라 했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 가격대에서 정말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뭐 여기까지 들려드리면 되겠죠? 이 뒤에 뭐 조금만 더 들려드려 볼까요? 저랑 내기해봐도 좋아요. 내기해봐도 좋다는 좀 재미있는 말을 쓰는데 요런 말을 제가 자주 쓸 겁니다, 앞으로. 자, 하이닉스 요번에 지지라인으로부터 백이십칠만 원 가나 내기 해봐도 좋아요. 다만 지지라인 때 누가 사줘야 되는지를 풀어봐 드릴게요. 하이닉스는 외인과 프로그램이 담아야 됩니다. 아까 외국인은 보여드렸는데 프로그램은 안 보여드렸죠. 오늘 하이닉스 프로그램 매매 동향을 한번 볼 건데 오늘 프로그램이 SK하이닉스를 얼마치 매도합니까? 무려 일조 이천삼백억을 매도를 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 주가가 아직 지지라인이 아니라서 그래요. 어, 생각보다 매도 물량이 많죠. 그쵸? 그래서 하락장이 하루 만에 끝나진 않을 수 있는데 저는 목요일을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에서 우리나라 시간으로 십일월 이십일 날 오전 일곱 시에 실적 발표를 할 건데 그때 이제 에이아이 고평가론이 해지가 될 수 있는지를 체크하는 게 먼저인데 혹시 더 떨어지는데 걱정되시는 분들은 한번 비중을 관리를 한 다음에 현금을 어느 정도 든 상태에서 제가 다시 사자고 할 때를 한번 눈여겨보시겠습니까? 아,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제가 다시 살 때 이런 다이아몬드가 있을 때가 있는데 세력의 신호라는 개념입니다. 이 신호에 대해서 설명드린 다음에 이번에 추매 자리로부터 주가가 올라가면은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단기 목표 주가 개념도 알려드릴 수 있어요. 파란색 선을 건들면 주가가 조정하는 게 우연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설명 잠깐 듣고 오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 창을 들어가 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칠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오십 명, 백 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구백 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십만을 넘어서 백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세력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점은 여기 제 연락처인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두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삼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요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십일월 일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육만 칠천 원대 십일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삼월 십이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칠만 삼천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십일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삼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어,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사월 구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팔만 삼천 원대에 방송을 하죠. 사월 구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사월 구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칠월 십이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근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타점을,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어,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예요. 여기도 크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뭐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우리가 지지라인에 대해 공부를 해야 지지했을 때 과감하게 움직일 수 있고 그런 것들을 결정 지을 수 있으니까 이번 지지라인으로부터 단기 목표 주가를 먼저 알려드려 볼게요. 참, 하이닉스 차트를 어, 좀 과거 거를 몇 가지 좀 보여드리자면은 주가가 올라갈 때 파란색 선까지 반등하는 게 쉬워요. 주가가 떨어질 때 반등 나오기 시작하면 파란색 선까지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파란색 선까지는 주가가 올라가는 게 생각보다 쉽거든요. 이해되셨나요? 다만 파란색 선이 높아지면서 닿을 때가 있는 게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개념이라 그렇고요. 요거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자면은 그럼 지금부터 지지 라인을 잡고 올리게 되면 파란색 선까지 올라가겠죠. 파란색 선이 얼마냐면 마우스를 갖다 대면 네모난 박스 뜨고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있습니다. 얼마라고 적혀있어요? 육십팔만 원이라고 적혀있습니다. 육십팔만 육백 원이라고 적혀있죠. 이런 가격을 찍었을 때 여러분들 만족할 수 있나요? 아마 없을 겁니다. 증권사 레포트대로라면 구십만 원, 백만 원도 찍을 수 있는 게 하이닉스고, 제가 옛날에 있죠. 옛날에 매수할 때부터 백이십칠만 원 간다 했는데 육십팔만 원이면 목표 주가를 못 미치는 가격이죠. 다만 하이닉스가 지지라인으로부터 올라갈 수 있는 기술적인 요소가 이렇다는 거고, 더 많이 올라갈지는 수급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주가 올라갈 때 세력들이 수급을 일정하게 주면 일정하게 올라가는데 수급이 이탈돼서 떨어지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을 구별하는 방법은 제가 채널명이 세력버스잖아요. 세력들이 움직이는 이런 이론들을 꾸준히 앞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방송 계속 꾸준히 보러 오셔가지고 다음 주 지지라인으로부터 한번 도전해 보실 분들은 오늘부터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바로 올라갈 차트는 아니긴 한데 미증시 볼 겁니다. 미국 증시가 반등하면 혹시 모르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가지고 있다면 베팅 중이시겠지만 변수 생기면 알려드릴 테니까 요거는 차근차근 얘기해 봅시다. 다음 주 월요일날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